올라타 시동키를 꽂았다. 조건이 완성이 된 것 같네요. 묶어둔 철제골조들을 운반차에 실어줘. 꽤 어려운 주문인데? 좋아, 기다려봐. 됐다 이제. 아우. 시간제가 있는 거라서. 철제 골조들을 운반차에 성공적으로 실었다. 크레인 기사로 취직할걸. 진로를 잘못 택해서. 주정재 운전. 주정재는 넉살을 떨며 크레인을 내렸다. 자, 이제 이거를 함께 옮길 때가 되었습니다. 이걸로 확 뚫려야 될 텐데. 밑줘야 본전이야. 어차피 뒷길은 없어. 브레이크가 덜컥 풀렸다. 운반차는 맹렬한 속도로 경사선로를 향했다. 아우, 뚫렸죠? 화물차와 충돌한 나무 바리케이트가 박살나 흩어졌다. 됐어. 자, 서두르자. 됐나? 아, 오케이. 다음으로. 시간은 넉넉하네요. 부서진 나무 판자 틈으로 뛰어나갔다. 지하 갱도를 빠져나가라 완료. 공사 중인 갱도를 쭉 따라 들어갔다. 정면의 터널이 큰 짐차로 막혀버렸다.
아이씨, 그만 좀 막아줄래?
치울 방법이 있을 거야. 확인해 보자고.
터널을 빠져나가라. 여기도 한번 해야 되나? 일단은 이게 하나 있고요. 주위를 한번 살펴봅시다. 아, 여기서도 시간장, 아, 여기까지 시간이 합쳐서구나. 나무 상자 위에서 굵고 긴 쇠사슬을 발견했다. 정은창은 쇠사슬 뭉치를 감아들었다. 나무 상자 안도 조사해보았다. 상자 안은 텅 비어 있었다. 두께가 굵고 길이가 긴 쇠사슬, 요걸 어디에 해야겠죠? 그다음에 여기도 한번 살펴보죠. 나무 상자를 살펴보았다.
잠깐.
뭔가 있어. 상자 안에는 렌치가 들어있었다. 이걸로 뭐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도 이건 뭐지? 입구 옆에 흙을 채운 포대에 자료들이 쌓였다. 특별한 쓸모는 생각나지 않는다. 다음에 여기도 살펴봤다 그랬나? 이건 뭐지? 5시 뻐꾸기 1,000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긴 쇠막대였다. 양 끝에는 손잡이로 보이는 부분이 달려있었다. 일단 가져가 보자고. 오케이. 정은창이 잽싸게 집어들었다. 주정재는 그러거나 말거나 상자 안을 살펴보았다. 채, 상자 안은 비었잖아. 양 끝에 손잡이가 달린 긴 쇠막대. 이건 어디다 쓰지? 좋아. 일단 여기를 한번 살펴보죠, 이제. 저걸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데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터널을 틀어막은 운반차로 향했다. 이거 원 제대로 막혔는데? 틈구석으로 들어가진 못하다.
좁은 틈 어디에도 가능성은 없었다. 이런 젠장, 살 좀 뺄걸. <laughs> 역시 비집고 들어가는 길은 무리다. 정은창은 운반차에 달린 철구를 붙잡았다. 이 운반차를 밀던가 빼던가 해야 길이 나겠어. 좋아, 이쪽에서도 잡아당겨볼게. 당연히 안 되겠죠? 붙잡고 용을 써봤지만 운반차는 꼼짝도 하지 않았다. 안 되네.
망할.
<laughs> 둘은 혀를 차며 뒤로 빠졌다. 운반차 앞에 놓힌 수레 같은 장치가 눈에 들어왔다. 얜 또 뭐야? 이건 그거야. 그 양쪽에서 손잡이를 눌렀다가 당겼다면 앞으로 나가는 거. 그래서 이름이 뭐였냐고. 있어봐. 이름은 아마 핸드카였을 거야. 핸드카가 뭐야? 손잡이를 자꾸 움직이면 말을 이으며 손잡이를 찾았지만 어디로 갔는지 없었다. 아, 아까 내가 주운 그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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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8분 남았네요. 한번 저기 긴 쇠막대를 사용해서 핸드카 손잡이 부분에 긴 쇠막대를 얹어보았다. 얼추 맞아. 이게 핸드카 손잡이인 건 확실한데 딱 끼워지질 않잖아. 완벽하게 고정시켜야 손잡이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고정할 방법이 있을 거야. 그게 뭐든 찾아보자고. 그 사슬이랑 좀 합쳐볼까? 얘가 이걸 잡고 있다가 내가 사슬로 고정하면 되지 않을까?
좋아.
얘가 이걸 들고 있고 주정재가 긴 쇠막대를 핸드카 손잡이 부분에 얹었다. 이렇게 하면 되나? 좋아, 그대로 대기해.
뭐라고?
뭐? 언제까지? 내가 됐다고 할 때까지. 그게 언제냐고? 주정재는 투덜거리면서도 일단 대기했다. <laughs> 긴 쇠막대를 고정할 수 있다면 손잡이로 쓸 수 있다. 방법을 찾아보자. 확실하진 않은데 뭐 쇠사슬을 해가지고 쇠사슬을 운반차와 핸드카 사이로 가져왔다. 핸드카와 운반차를 쇠사슬 사이로 엮으면 함께 끌어당길 수 있을 것이다. 아우! 운반차와 핸드카 프레임을 쇠사슬로 단단히 엮어두었다. 그다음에 이제 문제는 이걸 어디다 사용하는 거지? 렌치를 사용할 만한 곳은 없어 보인다. 정은창, 뭘 멀뚱하게 보고 있어? 손잡이를 딱 고정시킬 방법을 찾아오라고. 이거. 날코해진 전선이 감긴 릴이다. 아무래도 쓸모가 없을 듯하다. 고정시킬 만 이거?
여기에도 없고. 고정시킬 만한 게 뭔가 이걸로는 안 되나? 볼트요? 볼트? 벽을 지탱하는 철제 지지대를 보았다. 지지대 밖으로 볼트가 살짝 삐져나와 있었다. 어허. 아, 이걸로 빼면 되겠구나. 렌치로다가 해서 오케이. 이걸 뽑는다고 통로가 무너지진 않겠지? 아하, 렌치로 볼트를 풀어 가졌다. 오케이, 두꺼운 볼트를 하나 얻었으니까 저기로 가져가서 볼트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볼트를 사용하면 볼트를 핸드카 손잡이의 자리에 구멍에 가져갔다.
좋았어.
이걸로 손잡이를 연결할 수 있겠어. 하지만 볼트를 맨손으로 끼우는 일은 무리였다. 이봐, 뜸들이지 말고 빨리 해봐. 이거 맨손으로는 안 되겠어. 잠깐만 더 기다려. 두 개를 합치면 되나? <laughs> 아, 되게 간단했네. 볼트를 렌치에 끼우고 딱 맞게 조정했다. 이걸로 해서 볼트 렌치를 얹어둔 핸드카 손잡이로 가져왔다. 끼울 수 있겠어? 물론이지. 잠깐만 더 잡고 있어. 으! 렌치를 돌려 볼트를 단단히 끼웠다. 핸드카 손잡이가 완전히 고정되었다. 됐나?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같이 주정재와 함께 핸드카에 올라탔다. 박자에 맞춰서 서로 누르고 당겨야 돼. 좋아, 준비됐어. 자, 시작! 두들기기. 성공! 겁나 쉽다.
좋았어.
움직인다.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핸드카가 움직이면서 사슬로 연결된 운반차까지 끌려 나왔다.
좋아, 좋다고.
이 정도면 지나갈 수 있겠어. 주정재가 손바닥을 짝 마주치며 앞장섰다. 조심해, 제발. 그러다 저러다 막 총 맞는 거 아니야? 딱 나가는 순간. 제발. 제발 조심해. 바닥 조심해! 그쪽이야말로 머리 조심해. 둘은 터널 안으로 쭉 달려 들어갔다. 아, 난 또 뭔 일 난 줄 알았네. 터널을 빠져나가라! 완료! 되었습니다. 어두컴컴한 통로 끝에서 불빛이 보였다. 천장이 트인 공간으로 나왔다.
나가는 길이 나온 건 좋은데, 아, 하필 위로 뚫렸네.
주정재가 손전등을 끄며 투덜거렸다. 정은창은 달려가다 다른 길이 없는지 확인했다.
앞은 이제 완전히 막혔어. 올라가는 방법뿐이야.
천장의 구멍만이 탈출할 방법이었다. 둘은 걸음을 바삐 움직였다. 천장으로 무사히 탈출해라. 아, 뭐야, 이것도 이제 카운트다운 세는 거야? 일단 안에 캐리어.
녹슬고 찌그러진 좀처럼, 찌그러져 좀처럼 열리지 않았다. 문 사이에 틈이 있지만 손을 끼우기엔 너무 좁았다. 이렇게 락커를 열려면은 구석에 놓인 나무 상자를 살펴보았다. 뭔가 있을 거야. 아! 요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죠, 근데? 핸드카와 연결된 운반차로 향했다. 철장같이 생긴 기계가 실려 있었다.
어?
이게 뭐한 물건이지? 곤돌라야, 타고 올라가는 거. 아무래도 천장 구멍을 오르내릴 때 썼던 모양인데. 아, 이걸 타고 나가면 되겠구나. 둘은 천장 구멍을 올려보았다. 구멍하고 이거 위치가 안 맞는데? 곤돌라를 올려도 천장에 닿을 뿐이었다.
그래, 그래.
그래서 핸드카가 달려있는 거겠지. 핸드카를 움직여서 구멍이랑 위치를 맞춰보자고. 둘은 시선을 핸드카로 옮겼다. 핸드카로? 핸드카? 핸드카? 선로 위에 낯익은 수레가 보인다. 또 핸드카. 농담으로라도 반갑다 말은 못하겠네. 여기에도 손잡이가 없어. 아까 그 손잡이는 가져와야 되나? 핸드카를 쓰려면 손잡이를 구해야 한다. 아까 그거 가져와야 되나봐. 옆에 가가지고 얘 뽑아와야 되나봐. 목뽑. 여기 핸드카.
잠깐.
여기 쓴 손잡이를 빼서 저쪽 핸드카에도 써보자고. 주정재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거를 도구를 이용해서 렌치로 목뽑. 렌치로 핸드카 손잡이에 볼트를 풀었다. 이렇게 요거를 가지고 갑시다. 다시 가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로 넘어가서 요걸 끼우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 도구로 설마 이거에서 여기 뚫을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아, 이건 아니야? <laughs> 그럼 여기다가 꽂아서 손잡이를 들고 핸드카에 맞춰보았다. Good! 같은 종류인지 정확히 맞았다. 그렇다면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고정하자. 아까처럼 정은창은 다시 손잡이를 주워들었다. 얘한테 쇠막대를 준 다음에 얘한테 이걸 들고 있으라고 합니다.
좋아.
그쵸? 자, 어서 볼트로 고정하시라고. 내가 요거 두 개를 합체시켜서 요거로, 어이구! 여기를 끼워봅시다. 손잡이를 단단히 고정했다.
좋았어.
오케이. 주정재가 핸드카에서 내려왔다. 전달 가능한 인물이 합류했습니다. 주정재. 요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여기서 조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좋았어.
전에 했던 것처럼 하면 돼. 박자를 맞춰서 시작! 뚜들기기 뚜들기. 오케이, 좋아요.
핸드카가 전진하며 곤돌라를 천장의 구멍 아래까지 끌어냈다.
좋아, 좋다고.
1단계는 했어. 다음은 곤돌라를 조사해보자고. 둘은 옮겨진 곤돌라 쪽으로 향했다. 옮겨진 곤돌라 쪽? 요거? 천장 구멍 아래로 옮겨놓은 곤돌라로 향했다. 여기 늘어진 철제 와이어 보이지? 이걸 곤돌라에 연결해야 올라갈 수 있어. 곤돌라가 저 혼자 날아올라갈 수는 없잖아. 정은창은 늘어뜨려진 철제 와이어를 만져보았다. 곤돌라의 볼트에 와이어를 감는 방식이다. 맨손으로 연결하기는 어려워 보였다. 그렇다면 옆에 상자. 아, 이거는 방금 그거고 상자를 볼 순 없나? 이렇게. 이거는 뭐지? 선로 옆에 테이블에 작은 톱니바퀴 부품이 놓여 있었다. 현재로선 용도를 알 수 없는 물건이다. 저거가 뭔가 여기에 쓰여지지... 락커. 아, 이거 뭐야, 이거. 선로 옆에 놓인 쇠막대를 주었다. 이걸로 락커를 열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챙겨 늘었다. 어허. 여기서 끈을 가져다가 여기다가 사용하겠습니다. 끈을 락커 문 틈에 밀어넣었다. 이렇게 끼우고 벌리면 어허, 끈을 비틀고 혼자 흔들어 보아도 락커는 열리지 않았다. 무리야, 더 강한 충격이 필요하겠어. 락커 문에 박혀있는 끈에서 손을 뗐다. 그러면은 니가 해.
이 공구를
니가 해. 주종재가 락커의 문틈에 끌에 렌치를 겨냥했다. 심호흡을 하고 힘껏 휘둘렸다.
자, 돼,
그렇지!
라, 좀!
그렇지! 문틈이 벌려지며 락커가 튕겨지듯 열렸다.
자,
휴, 열렸네. 혼신의 기합. 여기서 뭐가 있는지 보죠. 열린 락커 안에 뒤져보았다. 안에는 옷가지들 뿐이었다. 포기하지 않고 주머니까지 모두 뒤졌다. 옷가지 속에서 열쇠를 발견했다. 좋아요. 이게 뭔가 있을 텐데? 용도를 알 수 없는 물품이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어디에다 사용할 수 있을 텐데? 열쇠를 여기다가. 열쇠는 운반창 위 곤돌라에 딱 맞았다. 하지만 그것뿐 곤돌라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 다른 것들을 해야 되는데, 렌치로 뭔가 해야 되나?
볼트를 빼내자 돌기처럼 튀어나온 바퀴가 나타났다.
좋았어.
아! 강철 와이어. 또 남은 건 없나? 아, 이게 이제 책상 위에 있는 거. 열쇠 구멍. 열쇠도 찾아야 되고요. 다 찾은 것 같네. 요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저거 아니었나? 일단 열쇠를 꽂고요. 끝까지 돌렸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다. 요거 나머지 한쪽. 점검함 안 해보던 연료가 부족해. 부품도 하나 빠졌어. 안 가는 게 당연하네. 수리가 필요한 거야? 난 이제 알 것 같아.
젠장.
연료가 여기에 있죠? 연료통이 여기에 있고,
쓸만하겠어.
요거를 부어주고 곤돌라 점검함의 주위에 넣어주었다. 남은 연료를 모두 집어넣었다. 요거는 됐고, 이제 이거 책상 위에 이거. 그렇지. 그렇지. 요거를 여기에다가 됐다. 이제 올라가겠다. 탈출하겠네요. 후. 곤돌라 점검함에 톱니바퀴를 가져댔다. 뻑! 이리저리 끼워보려 했지만 잘 들어가지 않았다. 조금만 더 옆으로 해봐. 안 들어가는데? 더 더 옆으로.
젠장.
톱니바퀴가 빈자리에 꼭 맞아 들어갔다. 내가 발로 하는 게 더 낫겠다. 그럼 애초에 네가 하면 됐잖아. <laughs> 둘이 친구 됐네. 싸우는 거 보니까 영락없는 친구야. 자, 열쇠를 껴서 열쇠를 곤돌라의 열쇠 구멍에 꽂아 넣었다. 곤돌라에 시동이 걸렸다.
제발 되라.
제발 되라! 레버를 당기자 곤돌라가 천천히 상승하기 시작했다.
성공이야!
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꼼짝없이 갇히는 줄 알았네.
시간은?
주정재가 손목에 찬 시계를 보았다.
한 시간 조금 넘게 남았어.
여기가 어딘지 알겠어?
주정재는 주변을 둘러보더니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지?
차는 어느 쪽에 세워뒀지?
주정재가 손을 들어 저편을 가리켰다.
저 안쪽에 숲을 안에 세워놓아서 걸리진 않았을 거야. 자, 따라와.
둘은 아, 내가 이걸 눌러놔서 그런가? 발소리를 죽이며 거리로 나섰다. 천장으로 무사히 탈출해라. 성공. 1시간 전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1시간도 채 안 남았네요.
시신이 발견됐다고?
신호는 미상입니다. 하지만 선진화파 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선진화파 조직원이나 김성식 쪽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신 주변에서 누군가 함께 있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발포하던 놈들 쪽은 어때?
중국인들이었습니다. 한국말을 모른다며 잡아떼는 중입니다.
한국말 몰라요.
이런. 일단 전원 체포해. 연행해서 털어보자고.
권현석은 서재호와 오미정 쪽을 돌아보았다.
오형사, 서형사, 현장에서 발견된 시체 쪽을 확인해보자.
말을 마치고 자리를 뜨던 권현석이 멈춰섰다.
아참, 배형사. 선진화파 본거지 주변에 심어놓은 친구들한테 김성식의 행적 확인 좀 해줘.
어허? <laughs> 잘 어울린다고요? 한국말 몰라요? 권현석은 입술을 깨문 채 빠르게 자리를 떴다. 시신이 발견된 장소로 들어왔다.
병력들이 역 내부를 수색 중이야. 우린 시신과 현장이 알려주는 걸 확인해보자고.
네, 어쩌면 범인의 정체나 행방까지 알 수 있을지도 모르죠.
가방을 든 오미정이 다가와섰다.
도구 준비했습니다.
증거를 놓치면 수사 실패와 직결돼. 피는 내가, 발자국은 서형사가, 지문은 오형사가 체크한다.
오케이, 저번에 한 거랑 똑같이 하면 되겠네요.
기억하고 있지?
네, 시작하겠습니다.
지문 샘플을 채취하는 도구, 지문 키트랑 피자국 키트랑 발자국 키트, 요렇게 이제 경찰 입장이 되어서 해보는 거네요. 모든 증거를 조사한다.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발자국 키트를 재호 씨한테 준 다음에 발자국을 살펴보면 되겠죠?
어딘지 말씀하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서재호는 적외선 라이트를 비추며 발자국을 찾아보았다. 하지만 발자국은 에? 이렇게 많은데 무슨... 이렇게... 터널 여기저기 물구덩이가 많아서 괜찮을지. 끝났습니다. 앞뒤 오락가락했군. 진입한 쪽은 선로 방향인가 왜 이러냐 봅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동안 발견하지 못했던 거군. 시신 뒤로도 방향이 다른 발자국이 보이는데요. 피해자는 뒤에서 습격당한 건가? <laughs> 진짜 좀 말이 꼬이네요. 적어도 몇 명이 있었는지는 구분할 수 있겠지. 서지호는 채취한 샘플을 가방에 넣었다. 자, 이제 발자국은 조사했고요. 그 다음에 지문 자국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아마 아까 지문을 지워놨기 때문에 총!
네, 어디에 지문?
오미정이 지문조사 키트를 사용해 샘플을 채취했다. 아마 안 남아있겠죠? 후처리를 했나 보네요. 하여간 뒤처리가 깔끔한 놈들이야. 오미정이 샘플을 채취한 권총을 집어들었다.
러시아제 자동권총이네요. 요즘 총기를 사용한 사건이 부쩍 늘어나는데 대체 어디서들 갖고 오는 걸까요? 야쿠자 쪽 루트로 유통되는 것 같아. 증거물을 챙겨 넣었다. 오케이, 이제 핏자국을 조사해야겠죠? 사람한테? 요거를 제가 직접 <coughs> 죄송합니다. 적외선 라이트를 비추며 핏자국을 찾아보았다. 하지만 핏자국은 찾을 수 없었다. 그래? 요건가? 적외선 라이트를 비추며 찾아보았다. 핏자국이 어딨을까? 아, 머리 쪽을 쏘지 않았나? 시신의 머리 부분에서 점점이 뿌려진 곳까지 샘플을 채취했다. 증거물 봉투에 체스탐님! 이게 그동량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증거물 봉투에 잘 보관했다. 오케이. 이제 뭐 더 조사할 게 남았나? 잠깐만, 생각, 아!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저거 지문 키트 사용해볼래. 이거.
네.
오미정은 지문을 찾아보았다. 몽공아타? 벽돌? 아, 삽! 삽을 때려치지 않았나? 이걸로?
구독냥이 하지마라 귀엽다.
가방? 삽 밑에 칼? 칼이 어딨어? 삽 밑에 칼이? 아니면 핏자국인가 이거? 아니네. 아, 키트 말고 그냥 조사? 아, 뭐야. 플랫폼 기둥에 무언가 흔적이 보인다.
잠깐.
저 흔적 공사 때문에 난 것 같진 않아. 네, 피탄 흔적 같습니다. 서재호가 핀셋으로 무언가를 끄집어냈다. 그냥 조사였네요. 탄두를 발견했습니다. 이 방향 반대편에서 발사한 것 같네요. 위치를 표시하고 탄두를 챙겼다. 아, 그 다음에 삽! 바닥에 삽이 떨어져 있다. 무기로 쓸만한 물건이지만 사용한 흔적은 없네요. 후발대에게 맡기고 우선 보이는 곳에 집중하지. 손전등 불빛을 다른 곳으로 향했다. 이거.
오케이. 터널 바닥에서 작은 쇠 조각을 발견했다.
어라?
탄피! 탄피를 발견했어요. 주변에 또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목소리 헷갈려. 꼼꼼히 찾아보자고. 빠진 물건은 없어야 해. 그 다음에 또 있을만한 게 삽이 저기 아니었, 이거. 자재를 옮기는 밀차가 놓여있다. 별다른 흔적은 없습니다. 조사 대상에서 제외시키고 다른 걸 보기로 했다. 이건 벽? 아니면 이거? 탄피를 하나 더 발견했다. 두 번째 탄피로군. 같은 종류의 총에서 나온 것 같네요. 한 사람이 움직이면서 발포한 걸까요? 한 총을 두 사람이 쏜 걸지도 몰라. 탄피를 증거물 봉투에 집어넣었다. 오케이, 자동 저장 완료가 되었네요. 더 있나? 플랫폼 진입을 막기 위한 안전바닥. 별다른 게 보이진 않는데요. 다른 장소도 확인해보지. 손전등을 다른 곳으로 옮겼다. 벽돌? 이거? 벽돌? 아! 바닥에 뒹구는 벽돌에 무언가 묻어있다. 물인지 혈흔인지 확실하지 않다. 아, 피겠죠. 아까 머리를 내리쳤으니까. 바닥에 뒹구는 벽돌에 루미놀 용액을 뿌렸다. 역시 혈액이었어. 이 정도로 많이 있다면 살인에 쓰인 물건일까요? 그건 가서 확인해보자고. 샘플을 채취한 벽돌을 건넸다. 받아든 서재호가 증거물 봉투에 보관했다. 자동 저장 완료. 오케이. 아, 더 있어? 더 있나봐. 발자국을 한번 조사해볼까?
어딘지 말씀하시면.
서재호는 적외선 라이트를 비추며 발자국을 찾아보았다. 하지만 발자국은 찾을 수 없었다. 오케이. 시체?
아, 세 사람은 시신 주변을 둘러쌌다.
어라?
머리 쪽에 상처가 집중됐는데요. 후두부 쪽이에요. 서재호가 조심스럽게 시신의 주머니를 뒤졌다. 지갑이 있습니다. 지갑 안에서 변호사 면허... 잉? 변호사? 변호사 면허증이 나왔다.
어라?
변호사? 변호사 나리께서 이런 곳에는 무슨 일이었지? 지갑과 면허증을 봉투에 챙겨 넣었다. 어허. 그 다음에 좀 더 있는 모양이에요? 플랫폼 가장자리에 놓인 주차콘이다. 특이사항은 없었고요. 터널 저편은 암흑천지다. 이쪽은 공사 중인 곳이라 막혀있다고 합니다. 도면상에서 확인을 마쳤습니다. 우선 열린 곳부터 최대한 파악해보지. 또... 그렇죠. 생방이죠, 지금. 쓰러진 곳 옆에 종이? 이거? 검붉은 덩어리가 떨어져 있다. 자세히 보고서야 무언가가 묻은 지폐인 걸 눈치챘다. 돈? 설마? 샘플을 채취할 수 있을 듯하다. 어허. 검붉은 지폐에 루미놀 용액을 분사했다. 반응이 있군. 거래 중에 실수로 흘린 거겠죠? 피 묻은 돈이란 말이 딱 어울리네. 면봉으로 혈액을 채취했다. 지폐는 증거물 봉투에 넣었다. 오케이, 이제서야 대화가 딱 떴네요. 여러분, 여기까지.